안녕하십니까. 학원 성공실천의 박종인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학원 성공실천회는 꿈과 행복이 있는 학원, 지역 1등 학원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먼저 학원 성공실천회 소개하기 전에 몇 해 전에 나왔던 신문 기사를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이강사라고 하는 분과 박강사라고 하는 두 분이 계십니다. 사는 곳과 연령, 학력 비슷합니다. 그런데 학원 강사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한 질문에 이 강사는 교육 전문가다, 연예인이다 라고 대답을 한 반면에 박 강사님께서는 교사와 과외 강사 사이의 경계인이라고 했습니다. 좀 다르죠? 그리고 가장 힘든 점을 꼽아보았을 때 이 강사는 학생들의 평가에 따른 스트레스를 꼽았고 박 강사는 수입을 꼽았습니다. 그리고 10년 뒤의 꿈, 학부모와의 관계, 원장과의 관계를 보았을 때 이 강사와 박 강사는 좀 다르죠. 자, 문제는 내가 학원 강사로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데 내 일에 대한 자긍심, 자부심이 중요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강사와 박 강사는 서로 지금 강의를 하는데 어떤 결과가 있을까요? 보면 이 강사는 연봉이 14억이랍니다. 그런데 박 강사는 월급 220만 원. 왜일까요? 자, 그만큼 교육 전문가로서 연예인으로서 자기 관리를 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의 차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원장님들이 생각하시는 학원 성공 조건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설문조사를 해보았는데 교육 시스템, 강사 역량, 그리고 학생들의 성적, 관리, 소통, 홍보, 마케팅 여러 가지를 꼽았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퍼센트가 나와 있죠. 근데 문제는 대부분이 지금 학원 내부적인 문제입니다. 시스템을 잘 갖춘다든지, 좋은 선생님을 모신다든지, 서로 소통을 잘한다든지, 관리를 잘한다든지. 그런데 전문가들이 볼 때는 어떨까요?